안녕하세요. 이번 차는 제네시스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EQ900 3.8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고요. 2016년 6월 22일 초도 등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2만 3천 킬로, 12만 4천 킬로로 말씀드릴게요. 자, 외판 아주 깨끗합니다. 흠집 없고 스크래치 없고요. 더 이상 여러분들께서 내가 가까이 찍어서 이렇게 설명드리면 그거를 말이 많다고 해서 좀 이번 차는 좀 간략하게 설명만 드리는 쪽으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휠, 크롬 도금 휠인데요. 요 휠 지금 보시는 거 약간 검정색 계통에, 아주 검정색 아니고요. 은색도 아니고 그 중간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무사고 차량이고요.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됐습니다. 좌측 휀다. <laughs> 제가 헷갈렸습니다. 죄송하고요. 자, 외관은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부터 해서 후측방 경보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모든 기능은 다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상태 조금 가깝게 찍어서 그나마 조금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한 90% 정도 보시면 되세요. 문콕 상태 한번 쭉 가시면서 보실게요. 깨끗합니다. 뒤쪽 휠 4개가 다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없습니다. 모서리 긁힌 부분 없고요. 3.8 GDI AWD 항시 4륜차고요. 크롬 부분 니켈 도금 부분이죠. 요거는 요 부분 깔끔하게 지금 크롬 도금이라 변색이 안 된 걸로 보시면 되겠죠. 그 밑에도 크롬 도금, 요 앞부분도 크롬 도금 깨끗해요. 어디 스톤 칩도 없고요. 이 정도면 굳이 기능 옵션 이런 것이 거의 90% 이상 들어가 있다. 단지 출력 문제에서 프레스티지 등급 요거하고는 구별은 될 것 같고요. 그 점만 참조하신다면 3.8 엔진 요거만 참조하신다면 큰 차이는 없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도어 상태고요. 시트 상태 보시면 요건 살짝 까졌어요. 요거는 제가 조치해서 여기처럼 깨끗하게 해드릴 수 있는 거고요. 제가 먼저 해놓고 찍는 경우가 없고요. 너무 바빠요 사실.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시트에 앉으면 메모리 세팅된 위치로 시트하고 핸들하고 다 움직여졌고요. 천정 보시면 부족한 점이 선루프죠. 국산차는 이렇게 직물로 유흥재질 같이 일반 직물 계통이 아니고 이렇게 지금 가까이 3cm 거리에서 찍는 거예요. 이제 3cm, 제 손톱이 보일 정도면 3cm 정도 보시고요. 하이패스 단말기 20 눈미러고요. 자, 모니터 보시고 앞에 깨끗한 정도, 지금 30cm 거리에서 찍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지 같은 것 때문에 지저분하게 보실 수도 있어요. 대개 이렇게 30cm 거리 찍는 영상을 제가 본 적이 없는데, 저는 어차피 1인 감독이고 제가 설명드리고 다 하기 때문에 깨끗하죠. 핸들 어쩔 수 없는 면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스마트 시트 조정 버튼 한번 눌러 볼게요. 자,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걸고 조금 더 보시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입니다. 꺼졌죠? 시동 걸 때는 켜졌다가 꺼지고요.
워셔액을 보충하십시오.
그 다음에 워셔액이 지금 부족하고 기름도 부족하고 에어컨이 켜졌고요. 바람 쐬는 소리가 날 텐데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쐬는 소리 여러분들께서 그냥 참고하셔서 양해하시고요. 깨끗해요. 연료가 부족하다고 나오죠. 후측방 후방 카메라 상태, 여기서 보실 부분이 요 후방 카메라 상태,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그 다음에 내비 이렇게 나오고요. D 드라이브로 들어가 볼게요. D 드라이브는 전방 카메라로 변하고요. 전방 가이드선 나오고요. 그 가이드선 이렇게 움직여 주죠. 그 다음에 파킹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제네시스 차들은 여기 파킹 모드가 이쪽에 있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전동 파킹 이렇게 보시고요. 깨끗해요. 차는 깨끗해요. 여러분들이 뭐 생각하는 그런 정도의 중고차는 아니고요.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이기 때문에 12만, 13만이 안 됐기 때문에 깨끗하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엔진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제 스타일로 차분하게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이 지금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이거 좀 빨리 하면 차분성이 떨어져요, 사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에게 세밀하게 보여드리는 것이 지금 이 EQ900이요. 뒷좌석 에쿠스하고 다르게 한 뼘, 거의 두 뼘 정도 이렇게 시트를 뒤로 눕혔을 때도 뭐 간격은 크게 줄어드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암레스트 상태. 제가 이게 너무 가깝게 치니까 먼지 같은 거 보이죠? <laughs> 제가 보일 때마다 이렇게 손으로 자꾸 그래요. 이렇게 닦고요. 천장 상태 깨끗합니다. 시원합니다. 지금 금방 시원해졌어요. 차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 차 상태를 여러분들이 어차피 제가 아무리 영상으로 보여드려도 가격 저렴한 가격차 위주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내실은 뒷전이고 내실보다도 가격, <laughs> 내실이 어떤 거는 차마다 다 틀리잖아요. 그런 게 좀 아쉽기는 해요. 그렇다고 이거를 뭐 잡아오는 데는 틀림없이 가격 차이는 나는 거고. 트렁크 깨끗합니다. 오염된 거 없고요. 공간 EQ900 공간은 뭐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거고 엄청 넓죠. 국산차만큼 넓은 차 없고요. 트렁크 닫겠습니다. 깨끗하게 차분하게 잘 잠겼고요. 자세 좋습니다. 멋집니다. 멀리서 자세, 측면 자세, 좌측면 자세 담아볼게요. 여기서 후드 열 때 에어컨 끄고 바람 소리, 팬 돌아가는 소리를 좀 빼고 들어보는 게 나을 것 같죠? 자, 에어컨을 끄겠습니다. 오프 단축 오프 껐고요. 그 다음에 후드 열고 가능하면 10분 내로 차를 전부 다 판단하십사. 좋다고 하는 거 말뿐이는 없어. 사실 따지고 봐도. V6 GDI 3.8은 V6죠. 이렇게 엔진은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해요. 요거 알루미늄 쇠 부분은 요렇게 모든 차는 1년만 지나도 요렇게 표시 나죠. 근데 1년 지난 거와 2년 지난 거는 차이는 나긴 해요. 엔진 소리 그대로 20cm 정도에서 담습니다. 제 목소리가 오히려 더 커요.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차분한 쪽이거든요. 그리고 그런데도 이 엔진 소리가 아주 차분하다는 거. 지금 냉각팬 안 돌고 있습니다. 벨트 도는 소리하고 엔진 폭발음만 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후드 연 상태에서 담아 볼게요. 이렇게 후드 닫겠습니다. 차 상태 좋습니다.
가격도 원만하고 저가, 이거 저렴이라고 내가 파는 거를 저렴하다고 말씀드리기는 참 그렇죠. 자기 아들 자랑하는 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그거는 좀 삼가를 하고 저가차 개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고요. 저가차 나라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 쫙 한번 더 돌아볼게요. 승차감은 갑입니다. 갑. 국산차의 그 에쿠스 특성의 주행감 있죠? 요거 똑같다 보시면 되시고, 에쿠스보다는 낫죠. 주행감이 더 안락하다는 거. 휠이 지금 아주 기막힙니다. 자, 이렇게 요까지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